안녕하세요. 100세까지 공장주로 살자 백세공장주TV 조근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경기도 김포시 대곶면에 소재한 주택입니다. 율생리의 공장 밀집지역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인데요. 영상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보시는 건물은 경기도 김포시 대곶면 율생리에 소재한 다가구 주택입니다. 대곶면 인근의 공장 밀집지역에 소재한 신축에 해당하는 원룸형 다가구 주택입니다. 김포시에는 많은 공장들이 입주해 있어서 생산 인력에 대한 고용 수요가 매우 많은 곳이며, 이에 따른 원룸, 투룸 주거 수요 또한 많이 있는 곳입니다. 대곶면 행정복지센터가 400m 거리이고 농협 하나로마트가 200m 거리에 있어 도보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대곶 IC까지 2.7km,
차량 5분 거리에 있어 차량을 이용한 이동이 편리하며, 김포 골드라인 양촌역까지 6.2km 거리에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가능합니다. 본 물건의 대지 면적은 198제곱미터이며 건축면적 39.27제곱미터, 연면적 199.65제곱미터를 건축하였습니다. 총 지하 1층, 지상 4층 건물이며 주차 대수는 5대이고 사용 승인일은 2020년 7월 16일입니다. 지역과 용도는 자연녹지지역, 성장관리계획구역, 군사시설보호구역, 성장관리권역입니다. 각 층별로 원룸이 2개씩으로 지하층을 포함하여 총 5개층에 10개의 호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호실 임대 완료 상태입니다. 인근 공장에서 근무하는 근로자들이 많아서 월세 수요가 꾸준합니다. 관리비를 포함하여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거두고 있는 물건입니다. 양호한 임대 수익을 가져가면서 향후 개발에 의한 자본 수익도 취할 수 있는 수익형 원룸 다가구 주택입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은 경기도 김포시 대곶면 율생리의 다가구 주택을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